안녕하세요. 오늘 알아볼 직구 사이트는 삭스오프피프스입니다. 삭스오프피프스는 삭스피프스 에비뉴의 아울렛 쇼핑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대형 아울렛답게 의류나 가방 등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트예요. 실제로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을 했었고, 쟈딕 앤 볼테르나 빈스 등 유명한 브랜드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한 후기들이 종종 보여서 한 번쯤 알고 계시면 좋은 사이트입니다. 첫 번째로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유튜브 더보기란에 있는 제가 미국 공홈 링크를 따로 달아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, 저희는 전화번호랑 zip code는 나중에 주문하실 때 적으셔도 되니까 저희는 그냥 필수 부분만 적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원하시는 제품 찾아서 색상이랑 사이즈 선택하시고 구매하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주소지 입력창이 뜨는데 이름이나 주소, 번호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의류 제품이라 저희는 뉴저지로 배송을 받으셔야 되고 그 나머지는 오레곤으로 보내셔야 됩니다. 뉴욕걸즈 홈페이지에 회원가입하시고 좌측 상단에 나와 있는 주소만 그대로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시고, 그 다음 시티 항목도 마찬가지로 주소에 있는 부분을 그대로 붙여넣으시고 state는 뉴저지 선택하시면 되고요. zip code도 마찬가지로 코드 번호 그대로 나와 있는 부분 적으시고 마지막에 사서함 주소를 적으셔야 되는데, 이 부분은 저희 뉴욕걸즈 홈페이지에 봤던 뉴저지 창을 한 번 더 클릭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창이 뜨는데 저기 스트리트 이 번에 있는 부분을 복사해서 아래 추가 칸에다가 기입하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 결제할 카드 번호 적으신 후 주문하기를 누르신 후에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결제가 끝나셨으면은 그 다음은 배송대행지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뉴욕걸즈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회원가입하신 후 밑에 있는 배송대행 신청을 눌러주시면 신청에 대한 주의사항을 읽어보시고, 물류센터는 뉴저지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저희도 뉴저지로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고요. 배송지 정보에 기입해 주실 때 개인 통관 고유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개인 통관 고유번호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인증하시면 번호가 나오니까 이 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. 제품 정보도 마찬가지로 정보에 맞게 구매한 정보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, 색상과 사이즈 같은 경우 필수 요소는 아니지만 저희가 정보를 알고 있으면 검수하기가 훨씬 더 편해지니 같이 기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미지 복사하는 방법은 저희가 구매한 상품 사진 오른쪽 클릭하신 후에 이미지를 저장하신 후 첨부 파일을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추가로 택배 번호는 저희가 신청하신 이후에 배송이 시작되면 메일이나 쇼핑몰에서 확인이 가능하니 그때 추가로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청서, 가격 및 조회 부분에서 배송비가 따로 있으시면 적어주시고 없으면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.
모든 정보를 작성하셨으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배송이 시작되면 택배 번호를 받으실 수 있는데 그 택배 번호를 배송대행 내역 조회에 들어가셔서 각 제품마다 부여받은 트래킹 번호를 추가하시면 됩니다. 그 이후 뉴욕걸즈에서 배송비 입금 문자가 오는데요. 문자 온 곳으로 배송비를 입금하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뉴욕걸즈 배송대행 신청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쿠폰 이벤트 계속 진행 중입니다. 저희 아래 더보기란에 추천인 아이디 참고하셔서 회원가입하실 때 꼭 적으시고 할인 쿠폰 받아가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